엄마 뭐해?
마사지 해?
마사지?
응,
어, 요즘 좋은 거 많이 나왔는데 옛날 거네.
응, 그래도 아주 시원하고 좋아.
어, 얼마 전에 이마트 했을 때 그거 되게 비싸는데 오백만 원인가 사백만 원 하는데 그게 시원하지? 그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, 그치?
응, 그래도, 응,
엄마 아들은 그런 거 안 사줘?
<laughs> 안 사주지.
아, 그래?
응,
엄마 돈으로 사. 삼백오십 주고, <laughs> 사백 주고.
그럴까? 응,
근데 이건 얼마인지 알아? 이거는 오십만 원이야. 내가 어느 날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이마트 갔다가 이거 하고 시원해가지고 사온 거야. 근데 이건 좀 구닥다리지만 이것도 시원해. 내 등짝 아플 때 이거 하면 온몸이 시원해.
응, 그러게 좋네.
허리 아프고 등짝이 결릴 때 이거 하면 되게 시원하다.
응,
근데 욕심은 생기지만 너무 비싸, 그지?
그지?
사, 오백 줘야 되니까.
응,
엄마 아들, 딸들은 이런 것도 안 사주네, 그지?
그래, 엄마 돈 있는 줄 알고 안 사줘.
뭘 돈 있는 줄 알아. 돈 있어봐야 그 코딱지만큼 있는데 다 나눠주고.
그래, 맞아. 그러죠. 응,
나 저기 아는 사위는 이거 오백만 원 주고 사줬대.
응.
딸 사위가.
아유, 그건 보통 일이 아니야.
어, 자랑 엄청 하더라고. 그 집에 가서 한번 해봤는데 되게 좋더라고.
응.